근데 요즘 갑자기 로블록스가 비공개 안 들어갔잖아요. 근데 들어가는 방법을 알았습니다. 이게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 자기가 원하는 게임에 일단 들어가서 여기 서버 이렇게 누르시고 그 다음에 비공개를 만드시고 이렇게 구성에다가 이렇게 다시 만들기 이걸 눌러주시고 링크 요거 서버 링크를 누르시고 이렇게 구글에 들어가서 이렇게 링크를 해주면 이렇게 비공개가 들어가요.
우리 뭐 해볼까요?
들어가줘요. 요즘 안 들어가졌어요. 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렇게 들어가집니다. 비공개가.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 끝.